오늘부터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베란다 안으로 다 들였다가 기온이 또 조금 포근해지는 날씨가 있으면 또 밖으로 노숙할 아이들 내보내고 데렸다를 하면서 올겨울 봄이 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콩이네 정원 화요일 오후 2시가 된 시간입니다. <laughs> 아직은 이렇게 햇살이 좋습니다. 햇살이 좋고 바람도 적당히 불어오고 그냥 견딜 만한 그런 날씨. 그런데 오늘 저녁부터 영하 3도를 시작해서 6도, 7도, 낮 기온도 많이 높지 않아. 0도, 1도, 2도, 이렇게 7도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차가운 기온이 지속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laughs> 여기 있는 아이들 베란다로 잠깐 대피시켰다가 날씨가 또 좋으면 몇몇 아이들 노숙을 하면서 정말 따뜻한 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모르죠. 또 12월 달에 기온이 밤에도 한 영하 2도 뭐 이렇고 낮 기온이 영상권으로 올라가면은 또 거리대로 나와서 햇빛 샤워를 하는 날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12월 달에도 <laughs> 제 바람으로 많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바깥에 있는 아이들 모습 보는 거는 오늘 화요일을 시점으로 일단은 철수. <laughs> 버티고 싶은데 그렇게 하려 그러면 이 아이들 다 덜어내서 밑에 뾱뾱이를 까는 작업을 해야 되고 위에 덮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요. 손이 많이 가서 일단은 덜어놓고 차후에 빈 여기 비어있는 걸이대에 이제 뾱뾱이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간간히 노숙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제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봄부터 현재 12월 2일 만 1년을 노숙을 하지는 못했지만 <laughs> 야, 올해는 가을이 짧아가지고 비는 그렇게 많이 안 왔지만 올해는 장마 때 비는 많이 안 오고 늦게 가을에 또 비가 조금 많이 내렸죠. 많이 좀 아쉬운, 햇빛이 아쉽고 짧은 가을이 아쉬운 그런 올해였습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한번 담아봅니다. 시래기 위에 아이들도 뜨샷으로 한번 담아봐야 되겠죠.
시래기 아이들도 마지막으로 이렇게 바깥에서 햇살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려 봅니다. 아, 이 쪼꼬미들 여름 내도록, 1년 내도록 시래기 위에서 저에게 행복을 주었던 아이들. 아이고, 이 아이들도 들어올라 그러면 얼마나 아쉬울까요? 와, 누다가 빨간색은 아닌데 지금 햇살을 봐서 되게 진하게 보이는데 연핑크입니다. 색감이 연핑크로 이렇게 들어와서 잘 보일까요? 색감이 연핑크로 지금 물이 들고 있는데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드는 것보다 또 이 모습도 괜찮네요. 너무 예쁜 아이들. 야, 아쉬워 아쉬워. 안으로 들이기가 너무너무 아쉬운 아이들. 요거는 이제 작가님께서 주신 거, 이름을 모르는 아이지만, 아, 이 아이도 손도꽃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는데, 몬노는 이제 요렇게 색감을 지금 뺐습니다. 색감을 빼고 얼굴이 많이 다져졌어요. 단단하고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 아이도 뿌리가 없는 상태로 온 아이들이죠. 이렇게 작가님 주신 아이들. 그런데 지금 뿌리 활착을 잘하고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이 아이들 건강하게 성숙하고 자라가는 모습 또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아, 예뻐 예뻐. 밀러스도 이제 조금씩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 들어와야 하고. 아이고, 담비 이 아이가 되게 색감이 빠지니까 나름 또 더 예쁘네요. 지금보다 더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와, 엄청 단단합니다. 여기 생장점 부위 한번 보시겠어요? 얼마나 이렇게 옹골차게 <laughs> 와, 정말 단단하게, 와, 아, 단단합니다. 이게 제가 그냥 그렇게 느껴서 그럴까요? 이게 라꾸분에 심겨진 아이들은 입장이 되게 찰져요. 느끼기에 되게 찰지게 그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이런 아이들하고 요 아이하고 비교해보면 정말 윤기도 나고 엄청 찰져요. 뭐라고 설명을 할 수 없는데 그런 게 있어요. 정말 입장이 좀 쫀득거린다는 느낌이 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아, 이 아이도 너무 예쁘다. 이 아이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근데 레오라는 아이죠? 이 아이가? 레오 아닌가?
레드 길바, 레오가 아니고 레드 길바. 레드 길바도 너무너무 예쁘고, 야, 아쉽다, 아쉬워 정말. 안으로 들이기가 너무 아쉬운 아이들. 그래도 들어와야 된다 얘들아. 너무 추워가지고 니네들이 동태가 될 수 있어. 사과꽃도 너무 예쁘죠. 아, 햇살이 이렇게 지금 좋습니다. 야, 날씨가 정말 영하 3도까지만 계속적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제가 수고로도 덮었다 벗겼다를 하면서 <laughs> 할 건데, 이 아이는 옐로우 플라워라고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바깥쪽으로는 약간 놀놀이하게 물이 드는데 안쪽은 이렇게 또 안쪽에만 이렇게 뿔구리하게 약간 수줍게 물을 들이고 있는 아이. 아, 예쁘다 예뻐. 지금 햇살이 좋기는 하지만 제가 이제 아직 오후 3시가 안 됐거든요. 안으로 드릴 겁니다. 제가 라이트 근무다 보니까 또 출근 준비한다고 바쁘기 때문에 저녁에 또 드리려 그러면 이 아이들 또 더 춥고 제가 추우니까 <laughs> 제가 추우니까 지금 들여놓고 선반의 정리는 완벽하게 하진 않을 거예요. 일단 이 바구니 아이들은 선반 위로 그냥 대충 올려놓고, 나머지 저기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 일단은 그냥 베란다 바닥에다가 그냥 무작위로 들여놓고 천천히 하루씩 하루씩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서 그렇게 정리를 할 겁니다. 저는 이번 주 내도록 하겠죠. 몇 안 되는 그런 아이들이지만, 그리고 제가 생장등을 더 주문한다고 플래트에 담당자님께 메시지를 남겨놨는데 어제 연락이 왔었거든요. 오늘 출고가 가능할까 이렇게 하고 메시지를 보내오셨는데 제가 답을 또 드렸는데 또 이렇게 답이 연락이 없으시네요. 그래서 어떻게 쿠팡에다가 따로 주문을 해야 되나. 그런데 지금 쿠팡에 <laughs> 지금 시끄럽죠. 그래서 주문을 넣기가 조금 찝찝한 그런 게 있어요. 조금 더 며칠 기다려보고 안 되면 또 플랫 거기에다가 다시 이제 전화를 해서 생장등을 조금 더 제가 한 3개 정도 더 주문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블루붐 코너 이런 아이들한테도 생장등이 필요하고 하니까 일단은 그런 계획에 있습니다. 아, 이 아이도 조이스 툴루크 검도 얼마 남지 않은 아이지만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아.
저희 집 걸이대 다육들은 베란다 안쪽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려야 할 것 같은 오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담아봅니다.
햇살이 살짝 머문 그 자리에 초록빛 마음이 피어나요.
여러분들도 월동 준비 잘 하시고요. 또 안으로 저처럼 들이면서 정리를 오늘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벌써부터 월동 준비를 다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바쁜 바쁜 그런 이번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작은 다육이 속삭임처럼 오늘도 사랑이 자라나요.
여러분들 항상 다육이도 소중하지만 저희들 건강도 잘 챙기면서 그렇게 예쁜 다육생활 하셨으면 합니다.
이른 아침 물방울 위로 새 한 날이 노래를 불러요. 콩이네 정원 작은 행복이 하루를 따뜻하게 비춰요.
감사합니다.
가만히 바라보면 들려와요. 바람이 전하는 다육이의 이야기, 조용히 웃고 있는 그 얼굴에 세상의 근심이 사라지죠. 콩이네 정원 다육이의 집, 작은 흙 속에 큰 꿈이 피어요. 오늘도 손끝에 스며드는 온기, 그게 바로 사랑이죠. 밤이 내려도 걱정 말아요. 별빛이 정원을 지켜줄 테니까. 내일도 우리는 함께해요. 콩이네 정원에서. 밤이 내려도 걱정 말아요. 별빛이 정원을 지켜줄 테니까. 내일도 우리는 함께해요. 콩이네 정원에서.